안녕하세요. 저는 육 개월 동안 이용 중이고 처음에는 삼백만 원으로 시작했고 현재까지 총 수익은 삼천만 원입니다. 벌써 어떤 부업 재테크인지 궁금하시죠? 요즘 제일 인기 있는 키워드가 부업 재테크잖아요. 저도 퇴직하고 어떻게 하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돈을 좀 벌어볼 수 있을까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찾아봤어요. 마트 캐셔, 편의점 알바, 유튜브에서 추천하는 흔한 부업들은 다 해봤지만 수익은커녕 몸만 버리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제가 이용하고 있는 부업 재테크를 찾게 됐어요. 이 부업 재테크 같은 경우는 거래소 간의 차익을 통해 수익을 내는 구조입니다. 처음 삼백만 원을 예치 시 하루마다 이자 형식으로 하루에 적게는 일 퍼센트, 많게는 삼 퍼센트까지 수익이 납니다. 하루마다 수익이 나기 때문에 삼백만 원 첫 투자 시 예를 들어 일 퍼센트 수익률을 통해 하루 수익이 삼만 원이 발생했다면 다음 날은 삼백삼만 원에 대한 수익이 또 발생하고 이런 식의 복리 이자와 같은 시스템을 통해서 중장기적으로 이용했을 시에는 수익이 엄청난 거죠. 수익이 엄청 클 때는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기도 한다고 하네요. 그럼 이렇게 좋은 수익을 공짜로 주냐? 그건 또 아닙니다. 가입비 및 이용료는 없지만 내가 수익을 봤을 시에만 수익금의 영 점 이 퍼센트를 수수료로 자동 차감하게 됩니다. 수익이 났을 시에만 수수료가 나가는 거니 매우 괜찮은 조건이죠. 또한 직장인이나 바쁘신 분들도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시도록 피씨나 휴대폰 모두 이용이 가능하시며 피씨, 휴대폰이 꺼진다고 해서 중단될 걱정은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육 개월 동안 이용 중이고 처음에는 삼백만 원으로 시작했고 현재까지 총 수익은 삼천만 원입니다. 한 달 차 수익, 두 달 차 수익, 세 달 차 수익, 네 달 차 수익, 다섯 달 차 수익. 수익 대박이죠. 부업 재테크는 이런 걸 해야 하는 겁니다. 궁금하신 분들 정말 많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상담센터 링크를 하단에 댓글 고정해 놓도록 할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를 클릭하신 후 상담 받으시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